C나 C++에서 사실은 이 별표와 ampersand 때문에 다른 언어랑 다른 겁니다. 제가 이제 좀 심하게 얘기하면 이 별표나 ampersand 없으면 다른 언어랑 똑같아요. C나 C++도 포인터를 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려워 보이는 건데 이 별표나 ampersand만 이 표에서 딱 정리하고 있으면요. 정말 C나 C++이 다른 언어에 비해서 어렵다 이런 얘기 하면 안 됩니다. 자, 얘네들이 둘 다 쓰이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기 때문에 어려워 보이는 거예요. 선언문에서는 이제 구두점으로 쓰이고 실행문에서는 연산자로 쓰이는데 일단 여러분들이 예전에 많이 배웠던 별표 먼저 봅시다. 이렇게 선언문이라고 하죠. 반드시 변수의 주소를 가지고 해야 되고요. 선언문에서 이 별표는 뭐냐면 포인터 변수를 선언한 겁니다. 포인터 변수. 이 px가 포인터 변수라는 뜻이고요. 그때 이제 구두점이 연산자 아닙니다, 얘는. 자, 실행문에서는 이렇게 포인터 변수 앞에다만 쓸 수 있어요. 별표를. 일반 변수에다는 별표 못 씁니다. 포인터 변수 앞에다만 쓸 수 있고, 포인터 변수는 그냥 가지고 놀면 주소고요. 거기다 별표 쓰면 그 주소의 값이란 뜻이에요. 그래서 여기 10을 x, px가 가리키고 있는 x의 주소의 값으로 넣어라. 그러면 여기서 x의 변수의 값이 바뀌어요. 이거 마찬가지죠. 여기 px가 아니고 px의 별표 px면 x 주소의 값을 y에 넣어라 이런 거죠. Px가 가리키는 주소의 내용을 의미하는 게 아까 dereferencing operator 연산자라고 얘기했죠. 자, 이런 거고요. 자, 좀 전에 배운 얘는 참조자라고 얘기해요. 여기 rx 앞에 선언문이죠. 얘도 역시 선언문에서 쓰는 이 ampersand는 rx는 x의 참조자, 별명이다, reference다 영어로 이렇게 얘기하면 되겠고 x가 바뀌면 rx도 바뀌어요. 이런 뜻이에요. rx가 바뀌면 x도 바뀌어요. 자, 그 다음에 예전에 이제 C 언어 뭐 좀 전에 아까도 call by reference 할 때 얘기했지만 어떤 변수 앞에다가 ampersand를 하게 되면 이때는 주소 연산자입니다. 주소 연산자. 어떤 변수의 주소를 알고 싶어요 할 때 하는 주소 연산자예요. 그래서 이렇게 매칭이 되고 이렇게 좀 다르잖아요. 여기 주소, 여기서 주소가 되고. 그래서 요 표만 딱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고 있으면 뭐 전혀 C나 C++이 다른 언어에 비해서 어렵습니다. 이런 얘기를 못 하는 거죠. 왜냐하면 이거 말고는 다른 게 없어요. 제가 보기에는. 뭐 자바, C# 뭐 이런 거 보더라도 다 다른 게 없어서 그 표를 잘 이렇게 좀 remind를 한번 다시 해보기 바랍니다.